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큰 힘을 얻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2부 예배 낮에 말씀드린 대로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말씀 이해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누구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 입장에서 말씀을 듣자. 아멘이십니까? 자, 한번 보실까요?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신 예수님, 지극히 상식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위대하시다 했을 때 모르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위대하신 예수님 말씀 앞에서는 순종하지 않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그러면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신 예수님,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삼척 동자도 다 아는 내용입니다. 근데 왜 성경은 이걸 강조하느냐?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천사보다 뛰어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기독교의 뭡니까? 상식이고 세상 사람들도 다 학교에서 배우고 알고 있는 사실이다. 그러나 알고 있다고 <laughs> 해서 그것으로 저 사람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시 앞에 거 보시면 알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안다고 해서 믿음이 그 사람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세상도 잘 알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믿는 자라고는 말하지 않는다. 이거 심각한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도 알고 있다? 귀신들도 알고 있다. 자, 마태복음 8장 29절 우리 조덕현 집사님 한번 크게 읽어주시겠습니까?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자, 그들이 소리질러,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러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까? 왜? 스승이요, 선생이요, 랍비요, 뭐 그죠? 예, 그렇게 불렀지. 예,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귀신 들린 사람이 믿음이 좋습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믿음이 더 좋습니까?
둘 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알고 있다고 해서 교회 좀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 믿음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는 누구에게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예수님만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십시오. 그런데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불렀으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를 들어 귀신들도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질문 자체가 잘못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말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아니.
왜 그럼 구원 못 받느냐 이거. 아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불렀는데 왜 구원 못 받느냐 이 말이에요. 답은 항상 어디에 있더라?
성경.
성경에 있더라. 그럼 귀신 들린 사람이 그 다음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과 무슨 상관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맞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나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
관계가 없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상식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상식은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래.
아들 죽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대. 근데 그 다음 말이 뭡니까? 예수님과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구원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은 상관이 있어서 여기 모였습니까? 무슨 연유로 여기 왔습니까?
상관이 있어서.
네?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믿음으로 얘기해.
믿음으로. 그럼 보십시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우리를 괴롭게 합니까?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귀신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 누구신가를 안다는 것은 무슨 문제라고요?
중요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상관이 있는 사람은 매우 중요하지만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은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까?
안 하면
안 합니다. 예배 어떻게 해요? 아무 상관, 거리낌도 없어요. 예수님의 예자만 들어도 이제는 몸에 소름 돋는 사람 많습니다.
소름 돋아.
코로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혐오감과 또 교회에 대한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따가워졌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 중심입니까? 예수님 중심입니까?
자기
자기 중심이니까. 예수님과 나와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교회에 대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마음대로 하는데 예수님 앞에 나와 자기의 문제를 내어놓고 예수님, 나를 구원하러 오시지 않았습니까?
상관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예수님에게 나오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거는 누가 역사하지 아니하면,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은 알았지만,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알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왜 오셨느냐 이거죠. 자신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아들이 무엇 때문에 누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셨는가라는 문제와 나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이다. 이것이 무슨 이유다? 멸망의 이유다. 교회 좀 다니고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안다는 것만으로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한다? 신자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건 우리 입장이고 하나님 입장은 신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 그래서 참된 믿음은요, 본문은 우리에게 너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느냐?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 나와 뭐하고 있어야 된다고요? 상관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따라합시다. 아들답게, 아들답게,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답게 뭐하고 있느냐? 섬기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며. 좀 아멘 좀 해보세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정말 잘 그 예수님을 섬기고 있느냐? 섬기는 것이 뭡니까? 섬기는 것이 뭐냐고. 잘 믿는 거죠. 잘 믿는 게 뭡니까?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히브리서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는 목적은 이제 교회 이제 새로운 직분자를 뽑으니까 직분자를 위한 교육을 해야 돼요. 그 교육을 위한 밑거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잠언서는 살펴보고 일단은 히브리서를 통하여 우리가 누구를 알자? 예수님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자. 그러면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라는 말은 세상 사람들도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수준과 내가 교회 다니면서 알고 있는 수준과 같으면 돼요, 안 돼요? 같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떤 수준이 돼야 되느냐? 아들답게 위대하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이 너무 감사해서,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예수님이 너무 감사해서, 네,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네, 아들을, 예수님을 그렇게 뭐하고 있느냐?
감사해서. 아멘.
섬기고 있느냐? 이걸 지금 묻고 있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그 다음 봅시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아느냐는 것이다. 안다면 아는 사람답게 살아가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다.
네. 하나님은 귀한 아들을 죄인에 불과한 우리를 위해 어디에?
세상
세상에 보내셨다. 아들을 희생하시기까지 택한 자들을 어디에서?
사망
사망에서 건지신 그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하며 예배드리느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귀하신 아들을 잃어버린 일이다. 그런데 우리는 아들을 잃으신 아버지의 고통을 전혀 도외시한 채, 상관없이, 도외시한다는 건 상관없다 이 말이죠. 그 하나님의 그 고통을 우리는 상관없듯이 아무 문제 없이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잘못된 거 아닙니까? 네. 그 다음 볼까요? 우리는 그 도외시하고 무덤덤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아들을 잃으신 아버지의 고통을 말할 때 대개 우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들은 결국 다시 살아나셨지 않습니까?
다시
라는 말로서 아버지의 고통에 무관심할 때가 많다.
무관심
그렇다면 어찌 생각하면 예수님이 다시 사셨으니까 아들을 잃지 않았다고 볼 수도 있다. 그렇다면 만약 우리의 자녀가 다시 살 것을 전제한다고 했을 때 그 자녀를 어떻게 해요?
살 것 그때
실컷 때리고 죽일 수 있겠는가?
그럴 수 없죠.
그런 부모가?
없어요.
예. 야, 상처 나잖아요. 그거 치료되잖아요. 저절로 낫지요? 그래, 너 상처 저절로 나으니까 상처 내겠습니까? 옆 사람 보고 인사해. 당신 상처 나으니까 예, 내가 상처 좀 내겠다. 더 내겠다. 힘써서 내겠다. 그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아들이 다시 살아나겠지만은 살아날 아들을 그럼 뭐하러 이 땅에 보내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 한마디로 택한 자를 어떻게 해요?
말씀하지 택한 자를
다 어디로 오라? 천국 오라 하면 올 거 아니에요.
네.
말씀 한마디로 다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왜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렇게 수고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알도록 그렇게 하시느냐 이거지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느냐 이거예요. 정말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샘솟는 기쁨이 솟아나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셔서 그 사람들을 천국 백성 되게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아니 실컷, 자녀가 다시 살 것을 전제하고 있을 때, 야, 너 다시 살아. 죽도록 한번 맞아볼래? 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죽도록 맞아볼래? 아니 왜 다시 사니까? 그럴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고통을 당하면 죽어가는데 다시 살 거니까 하면서 아들의 고통에 무덤덤할 그런 부모도 없고 그럴 하나님도 아니시다. 하나님이 신이기 때문에 아들에 대한 사랑이나 아들로 인한 고통과 같은 느낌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참된 믿음에 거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이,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이 어디에 쏟아졌다 했습니까? 십자가에 쏟아져 있다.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십니까? 하나님의 자비는, 하나님의 긍휼은 초점이 항상 어디로 가 있으니까? 예?
자기
예수님께 가 있으면 너무 감사하지요. 그죠? 어디에 가 있으니까? 자기에게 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사랑, 자비, 긍휼하심을 못 깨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에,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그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이 마음속에서 뜨거운 뜨거운 마음이 샘솟도록, 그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누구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더욱 말하고요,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라. 이게 진짜 참된 믿음이다. 자, 그러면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 낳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세상 시각으로 보면 이 낳았다는 의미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이 말씀을 실제 하나님의 아들을 낳았다는 뜻인가? 그러면 하나님이 여자라는 말인가? 그러면 하나님이 남자라면 아들을 낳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여자분이 필요하지요. 그런 의미인가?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성경에서 낳는다라는 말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남자는 땀을 흘려 밭을 일구며 고생하도록 하나님 징벌을 내리셨고, 그 다음 누구?
여자는 산통을
하와에게는, 여자에게는 산모의 고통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낳는다라는 표현은 죄를 범한 인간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뭐가 됩니까? 근데 하나님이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 징벌적 의미가 아니잖아요. 아니니까 우리가 이 낳았다는 의미를 다른 각도로 생각해야 된다. 예. 그러면 그 다음 볼까요? 그러면 자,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가?
내가
내가 누굽니까? 예? 바울이 복음으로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낳았습니까?
하나님
뭘 또 하나님이 또 낳았다고 또 그쪽으로 또 살 빠집니까?
예수
이건 낳았다는 말은 사람을 낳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말은 내가 너와 아주 친밀한 사이가 됐다 이 말이죠.
사이가 돼.
그 다음 볼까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누구?
원하시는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이 낳았다는 의미는 실제로 낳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을 낳는 것과는 같은 표현이 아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는 말이 그와 같은 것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낳았다는 의미로 이해하여 의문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럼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뭐를 의미하고 있다?
관계,
관계를 의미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낳았다라는 말은 나는 그에게 뭐가 되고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아버지가
이 말 역시 하나님과 예수님의 어떤 관계?
관계,
그 깊은 관계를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깊은 관계를 어찌 우리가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깊은 관계를 뭘로 표현하고 있느냐? 낳았다라는 의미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정말 예수님이 빌립보서 2장에 보니까 빌립보서 2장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장로님? 장로님 예수님 누구시죠? 하나님과 동등되고 하나님과 본체신 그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죄인들을 위한 우리를 위해 오시는 것이 왜 오셨느냐?
동도시고 본체시고
왜 오셨느냐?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위해 왜 오셨습니까?
도와줘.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러면 구하러 오셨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까?
아니죠.
너무나도 가까운 사이겠죠.
가까운
상관이 없습니까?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있어요.
상관이 있지요.
네.
그러니까 상관이 있는 성도는 누구만 바라보게 돼 있다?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보게 돼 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면 그걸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해 보라고 지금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
그 다음 볼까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정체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요? 엉터리지요. 아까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아, 하나님의 아들이요! 말은 거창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실제로는 당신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이 있습니까?
예, 누가 옆에서 훈수 두고 좀 지도해 주는데 당신이 뭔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끝나는 거예요.
뭐 일본말로 뭐라고 하던데? 예? 뭐라 그래요, 장로 이걸? 안 쓰는 게 좋겠죠? <laughs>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실제 삶은 누구에게? 우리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 죄 때문에 오셨다. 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이다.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것만 알고 가면 돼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이걸 안다면 예수님 앞에 나올 때 뭘로 나와야 된다? 우리의 죄 문제로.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이요.
죄인이요.
뭐 <laughs> 계속요.
저주받은 자요.
예?
저주받은 자, 사망에 처한 자.
저주받은 자요. 사망에 처한 자. 주님이 나를 떠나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다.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예수 믿고 있으니까 나는 의인이야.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실 거고, 지금 내 현재는 어떤 삶이냐? 항상 나는 뭐라고요? 죄인입니다. 왜? 생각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다. 자기밖에 모르잖아요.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는데 항상 누구만 생각해요? 자기만 생각하는, 항상 나는 뭐라고요? 죄인입니다. 저주받아 마땅하다.
마땅하고 사망에 처한
사망에 처한 자. 이걸 분명히 안다면 나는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없다.
왜 예수님 앞에 나오느냐? 자기 존재를 아니까. 자기 존재를 모르면 예수님 앞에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뭔데? 하나님이 나한테 뭘 해줬어? 그런 사람 교회 나오겠어요? 하나님, 아니, 살아계신다면서요. 아, 예수님 다시 부활하셨다면서요. 우리 부모님이 교회 그렇게 섬겼고 내가 그렇게 교회를 섬겼으면 하나님 나한테 좀 뭔가 좀 건더기라도 하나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에게 뭘 따집니까? 항상 누구를 따집니까? 누구를 들먹입니까? 자기를 들먹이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안다고 할 수가 아닙니다. 정말 내가 누구인 줄 안다면, 예, 나는 항상 죄인이요.
죄인.
그 다음에 뭡니까?
저주.
저주요. 사망이. 예, 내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그지요? 내 존재가 분명히 어떤 존재인지 아는 사람, 예수님 앞에 뭘 구하겠습니까? 항상 영생과 구원과 생명 되신 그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 자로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자식 성공 또는 직장, 사업 문제 이런 거 들고 오는 사람 많지요. 네, 목사는 무슨 문제 들고 온다고요? 교회 부흥 문제로. 부흥이라는 게 뭐냐면요, 앞서 말한 대로 제 문제로 인하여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 정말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생명의 주로 예수님 아니면 나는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자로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 실제로 부흥이지. 교회 건물이 커지고 사람 많이 모인다고 그런 사람들이 모일 것 같습니까?
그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교회 부흥 문제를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누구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예수님을 아들답게, 하나님의 위대하신 아들답게 섬기는 사람들이 모이느냐 이거예요. 우리 감사비전교회가. 왜 아멘도 안 하세요?
아멘.
꿀먹으는 벙어리입니까? <laughs> 그게 진짜 부흥 문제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문제로 오시지 않았음을 명심하라. 이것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신자다. 우리의 전부를 자녀라고 한다면, 누군가가 세상 전부를 줄 테니까 자녀를 포기하라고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예. 세상 전부를 돈으로 바꾸어서 돈을 버는 자는 뭐 자식 필요 없어. 나는 뭐가 최고야? 돈이라고 하겠지만 자식이 정말 최고인 사람에게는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지요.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전부가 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전부신 예수님만 바라보는 자를 한번 따라합시다. 위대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자를 하나님은 어떻게 여기신다고요?
예수님 바라보는 자를
존귀하게 여기신다. 그게 지난주 말씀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뭘 달라고 기도해야 돼? 무슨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가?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날마다 예수님 찾는 거 늘 했던 것처럼 습관적으로 우리가 한다면 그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겠지요. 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구하고 있다면 그는 예수님에게는 관심을 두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관심 두고 최우선적으로 관심 둬야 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버리신 그 일에 관심 두고 살아가야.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심정? 절박한 심정. 심령이 가난한 자. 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자기가 누구인 줄 아니까? 죄인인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는 누구 없이는 예수님. 그래서 시편 51편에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허물과 죄로 죄 사함 받는 자는 복이 있다. 네. 우리가 어떤 존재, 다윗은 자기가 죄악 중에서 태어난 존재인 줄 알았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죄를 지어서 죄인입니까? 죄악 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입니까?
죄악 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대답은 잘하네. 그럼 우리 모두 다 뭐예요? 죄인이잖아요. 그러면 죄인인 우리가 죄 사함 받는 것이, 허물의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그분이 누구니까? 예수님입니다. 네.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제발 바쁘게 살지 않게 해주세요. 바쁘게 살아서 예수님을 잊을까 두렵습니다. 이 절박한 심정으로 우리가 노예일도 하고 교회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또 가정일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맡은 사명 열심히 하십시오. 그 대신 항상 심령에는 예수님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에 빠진 나 같은 자를 건져주신 예수님만 높이며 살게 해 주옵소서. 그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는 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 10절을 보니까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요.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요. 자, 밤이나 어둠에 속한 자와 빛에 그 다음에 낮에 속한 자들의 생각이 같겠습니까? 사고방식이 같겠습니까? 네? 생각 자체가 틀립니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자, 밤이나 어둠에, 다시 말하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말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말이 같습니까? 틀립니까?
틀려야 합니다.
틀립니다. 완전히 틀립니다. 생각 자체가 틀려요. 예, 자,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뭐 하지 말고 밤이나 어둠에 속한 자처럼 세상에서 자지 말고 오직 빛의 아들로 낮의 아들로 깨어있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지 말고 정신을 차려.
그 다음 볼까요? 예. 자, 보십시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근데 세상에 빠지지 말고 우리는 어디에 속했으니까?
낮에
예수님께 속해 있으니까 정신을 차리고, 아까 6절에도 정신 차리라 했죠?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
졸고 있는 사람 딱 걸렸어. 예, 정신 차리세요. 예. 그래서 <laughs> 낮에 속한 사람, 예수님께 속한 사람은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구원의 소망, 투구, 예수님을 닮아가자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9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뭘 받도록? 구원을 받도록. 10절 우리 조현우 장로님 한번 읽어볼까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누구와 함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누구와 함께 살아야 돼요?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예수님 붙잡아야 돼요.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붙잡고 있고, 예, 예수님은 우리를 붙잡고 있는데 우리는 싫어 싫어.
아멘.
예, 아기랑 손잡고 가는데, 예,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엄마는 아빠 손을, 아니 애기는 아니 <laughs> 부모는 애기 손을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
붙잡아야 돼.
꽉 잡고 있는데 애기는
떼려고 하죠.
뿌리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요.
때려야 돼요. 이놈 자식이 네 죽으려고 환장했나? 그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어둠에 제약된 세상에서 우리를 예수 이름으로 구원했으면 예수님 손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놓으려고 하면요, 이놈의 새끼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이 세상 사고방식에 빠지지 말자. 어느 사고방식에?
이 세상에
예수님의 사고방식에. 아멘이십니까?
아멘.
결론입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얻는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관심이 없이 산다면 모든 것은 낫다. 무슨 일만 생기면 어떻게 하나 하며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이유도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오셨고 또 누구신가를 모르니까 세상 일만 되면 막 심방만 가면 어떻습니까? 목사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요? 예수님만 바라보라니까. 근데 그게 손에 잡힙니까? 안 잡힙니까? 안 잡힙니다. 안 잡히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안 잡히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를 전하는 것이 말씀이고, 그게 심방이 되고 전도가 되는 겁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을 안다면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향한 꿈과 소망을 주신 것이 아니라 어디를 향한? 하늘을 향한 꿈과 소망을 주셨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뭐 하셨다? 확증하셨다. 우리의 전부는 누가 되셔야 된다?
예수님이 계시.
뭐 대답도 안 해 이제. 아멘도 안 해. 뭐 눈만 끄벅끄벅 하면 뭐 신앙이 있는 줄 아십니까? 예, 행위로는 판단할 수 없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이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가장 위대한 일이다.
아멘.
맞습니까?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주님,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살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